자, 이거 봐봐. 우리가 앞에서 정리했던 게 이런 거였어. F랑 F 역함수가 같은 함수, 즉 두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함수는 무슨 대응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 무슨 대응? 크로스 대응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지? 그치? 그걸 이제 크로스 대응이라고 하자. 이거는 크로스 대응이 있으면 되더라. 이제 이거 정리하면 되는데, 정리하면 되는데, 이런 함수도 있어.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함수도 있어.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함수. 자, 그럼 봐봐. 봐봐. 기본은 이런 것들을 특징을 파악하는 기본은 원소의 개수가 세 개짜리인 함수야. 원소의 개수가 봐봐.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대응한 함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만 쓰자 그냥. F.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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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말고 특징만 보면 되니까. 그러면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거니까 F를 한 번 더 쓰고 F를 한 번 더 써야 돼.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이렇게 가는 함수가 세 번 합성한 함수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자, 근데 잘 봐. 잘 봐. 이게, 이, 이것만 잘 이해하면 이게 이 특징이 바로 파, 이해할 수 있어. 만약에 일이 이로 갔다 이거야. 그러면 이가 일로 갈 수 있어 없어? 못 가. 이가 일로 가면 왜 안 돼? 이가 일로 가면, 이가 일로 가면 왜 안 돼? 이유가 뭐야? 생각해봐. 왜 안 돼? 아이.
그만큼 두 번 합성.
그래. 만약에 이가 일로 간단 말이야. 그럼 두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잖아. 아, 그러니까 얘가 항등함수니까 세 번 합성한 건 F란 말이야. 그럼 얘가 항등함수가 아니잖아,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파악을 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 봐봐. 그럼 이가 일로 못 가. 그럼 이는 이로도 못 가. 왜냐면 이게, 이게 있다라는 얘기는 얘가 F의 역함수라는 얘기잖아. 근데 역함수가 있을 때만이야. 있을 때만. 있어야 돼. 역함수가 있어야 되니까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는 이로도 못 가. 그럼 이가 갈 수 있는 데는 어디밖에 없어? 삼밖에 없는 거야. 그럼 당연히 삼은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이해가 돼, 안 돼? 이 말 이해가 돼? 그럼 봐봐. 이렇게밖에 안 만들어져. 그러면 이 함수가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지 보자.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삼은 일로 갔어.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삼은 일로 갔어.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제 쫓아갑니다. 일은 최종적으로 어디로 대응해? 일은 어디로 대응해? 일은 어디로 대응해?
일,
일로 가지. 이는, 이는 어디로 대응해? 이는 어디로 대응해?
이,
이로 가지. 삼은 어디로 대응해?
삼으로 가지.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됐어, 안 됐어? 됐단 말이야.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이것만 생각하면 돼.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보면 돼. 이것만. F만 보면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자세 똑바로 하시고. 자, 근데 이것만 있는 거냐? 봐봐. 만약에 일이 이로 안 가고 일이 삼으로 갔다라고 생각해봐. 일이 삼으로 갈 수도 있잖아. 일이 꼭 이로만 가야 돼? 일이 삼으로 갈 수도 있지. 일이 삼으로 가면, 일이 삼으로 가면 삼은 어디로 가야 돼?
일,
삼은 어디로 가야 돼?
일,
이로밖에 못 가. 왜냐하면 삼은 삼으로 못 가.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니까. 삼은 일로 가면 또 크로스 대응이 만들어져서 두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야. 안 돼. 삼은 이로밖에 못 간다고. 그럼 당연히 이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갈 수밖에 없어.
일, 팔,
이래도 이것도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야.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 이 세 개짜리에 대해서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는 건 이거 F 자체가 항등함수. 이 딱 세 가지가 있어. 딱 세 가지가 있다고. 정리돼 안 돼? 무슨 말인지 선생님 얘기하면 이제 뭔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함수 자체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함수 자체가 이런 함수가 있다 이거야. 이런 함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 이 파악을 하는 거야. 이 모양은 몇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돼?
칠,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 맞지? 이 모양은 세 번 합성하면 이 모양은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야. 그럼 이 모양은 몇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야?
두,
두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지. 이해가 돼, 안 돼? 그러니까 얘랑 얘가 같이 있는 함수는 같이 있으면 얘는 몇 번 합성해야지 항등함수가 될까? 몇 번? 다섯 번 더 해야 돼? 더 해야, 이와 삼을 더 할까?
여섯,
여섯 번. 최소공배수를 구해야지. 얘는 여섯 번 합성하면, 이 여섯 번이라는 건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 왜냐하면 봐봐, 얘네들이 얘네들은 두 번씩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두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 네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 여섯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 근데 얘는 세 번 하면 항등함수, 여섯 번 하면 항등함수. 그러니까 결국 이게 여섯 번 합성하면 항등 함수가 되는 함수란 얘기야. 선생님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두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도 다 나오긴 나오는데 그래도 좀 파악하기가 쉬워. 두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건 쉽단 말이야. 쉽잖아. 그래서 모의고사에서 이게 엄청 많이 나왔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돼. 꼭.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게 이제 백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야. 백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 어. 음. 돼, 안 돼? 자, 쭉 한번 봐. 쭉. 쭉. 지금 여기서 봐, 그냥. 이거는 이제 뭐 끊고 뭐 할 시간이 없어서 저 나머지 두 개를, 두 문제를 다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어, 복습하고 쉬었다가 새로운 진도 나가도록 할 테니까 쭉 지금 한번 봐. 다시 봐. 어. 지금 보면서 이해하세요.
음, 칠십오 번 말고 삼백칠십삼 번.
어. 삼백칠십삼 번 해줄까? 아, 네가 질문했으니까.
이거 풀어.
그래, 삼백칠십삼 번 해줄게. 응. 응. 왜? 다 정리됐어? 어.
이렇게 되면 그냥
그것도 여섯, 그것도 여섯 번 합성, 아니, 그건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지. 왜냐면 일은 일로 가고 이는 이로 갔잖아. 그치? 얘네들은 이 자체로만 보면 이 뒤에 거는 계속 가봐야 항등함수니까 얘만 관찰하라는 얘기지, 얘만. 그치? 거기에 이제 뭐 C 같은 거 붙어있는 거, 조합기호 이런 거 몰라도 돼, 지금은. 이제 아직 안 배웠으니까.
나중에.
그치? 이제 순열 조합할 때 배울 거니까. 어, 순열 조합할 때.
그러니까 지금은 선생님이 얘기한 이 포인트들만 잘 기억을 해. 내가 지금 얘기한 포인트가 뭔지 알지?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넘어와서 백팔십삼 페이지 보겠습니다. 백팔십삼 페이지. 자, 지울게요. 다 됐지? 어. 거기에 보면 삼백칠십삼 번 문제인데, 봐봐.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봐. 우리가 F의 inverse A가 B다. 그럼 얘가 뭐랑 같은 말이다? 뭐랑 같은 말이다? 에프비는 A다. 그걸 어떻게 생각하라고 얘기했는지 선생님이 기억나니? 왜 에프비가, 물론 쉬워. 당연히 역함수에 의해서 A가 B로 대응되면 원함수는 B가 A로 대응되는 게 맞아. 그 이해가 됐지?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이게 아니라 그것만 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함수의 왼쪽에 뭐를 합성하라는 얘기야. 왼쪽에 뭐를 합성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지. F를 합성해. 그러니까 이, 이거에서, 이거에서 꼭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이거에서 여기에 F를 합성해. F를 합성하라고. F를 합성하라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이렇게 F를 합성해. 어, 여기에, 여기 F를 합성, F 합성 이렇게 해버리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항등함수지? 항등함수니까 합성 하나 안 하잖아. 항등함수에 의해서 A는 뭐가 되는 거야? A로 대응하는 거니까 얘가 없어진단 말이야. 항등함수를 없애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A가 뭐더라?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을 좀 들여라. 그래야지, 그래야지, 봐봐. 변형이 됐을 때, 예를 들어 F inverse circle G에 A가 B라고. 그럼 이거를 함수를 뭐 이항한다는 느낌으로 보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얘가. 그럼 봐봐. 아, 얘는 할 수 있으면 얘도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 이렇게 나왔을 때 A는 뭐다? A는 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느냐 이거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지원아? 차근, 차, 차례대로 왼쪽에 뭐부터 합성해? F부터 합성하는 거야. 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이제 이, 여기에 있는 함수를 없애는 거야. 없앤다라는 건 마치 이항시키는 개념으로, 이항시키는 개념으로 보자 이거야.
그럼 봐봐. 여기에서 F를 합성해. 그럼 F circle, F의 inverse, circle, G에 그냥 이렇게만 써 그냥. 이게, 이게 그럼 F의 B잖아. 여기 F 합성했으니까 여기도 F 합성해야지. 그러면 얘가 뭐해? 항등함수니까 뭐해? 날라가지. 그러니까 뭐만 남아? 얘만 남는다고. 그럼 G를 없애려면 이제 뭐를 합성하면 돼? G 인버스를 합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합성했다 치고 왼쪽에 A는 G 인버스의 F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함수를 없앤다, 이항한다라는 개념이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면, 자, 이 개념부터 먼저 정리를 해도. 지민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음, 지워, 지워도 되겠죠? 이제 아시겠지? 자, 이 개념 가지고 이제 삼백칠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지울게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 플러스 a고 x가 삼 이하야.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삼보다 커. 근데 이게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이 녀석이 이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라는 얘기잖아. 일 대일 대응이라는 얘기잖아. 일 대일 대응일 때 f의 inverse circle f의 inverse의 뭐야? 십사라는 녀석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지금 이거야. 자, 그러면 잘 봐. 만약에 있잖아. <clears throat> 이것부터 먼저 봐.
어떤 함수가 여기가 x equal 삼이야. 여기가 x equal 삼이야. 근데 어떤 함수가 어떤 함수가 이럴 수 있잖아. 봐봐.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이럴 수 있잖아. 그럼 이 함수는 어떤 함수야? 뭐라고 말해야 돼? 뭐라고 말해야 돼? 얘는 일 대일 함수지. 얘는 일 대일 함수야. 일 대일 함수 맞아. 근데 뭐는 아니야? 일 대일 대응은 아니야. 왜 아니야? 일 대일 대응이 아닌 이유는 치역과 공역이 어떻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치역에서 이 부분이 어때? 이 부분이 치역에서 어때? 빠지지? 그러니까 치역과 공역이 다르다고. 이게 이런 함수는 뭐가 없어? 역함수가 없는 거야. 일 대일 함수니까 대응은 아니잖아. 이해가 되지? 그러면 이제 특징을 파악했을까? 어떤 이 함수가 어때야 되느냐? 일 대일 대응까지 되려면 여기가 x equal 삼이야. 여기가 삼. 이 직선이 x equal 삼. 근데 삼보다 클 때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뭐 그래프가 이거 뭐 어쨌든 기울기가 삼이니까 삼일 때 팔, 이 점이 삼 콤마 팔이겠지 뭐 정확하게 쓰면. 그래서 그래프가 삼이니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직선이 어떻게 돼야 돼? 이 직선이 삼보다 작을 때 저 직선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얘가 삼 콤마 팔을 지나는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된다고. 기울기가 일이고 얘는 삼이잖아. 어? 그러니까 얘가 x가 삼일 때 y가 팔이 돼야 돼. a가 당연히 뭐가 돼야 돼? 오라는 것부터 먼저 찾아내는 거야. 이래야지만 일 대일 대응이잖아. 그래서 a가 오가 되는 거야, 이 녀석. 여기까지 돼, 안 돼? 됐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단계에서 이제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앞에서 이제 일 대일 대응할 때 여러 번 했던 거라서 다시 한번 정리했고, 그럼 이 값을 구하래. 그럼 이제 어떻게 놔야 돼? 이걸 뭐라고 놔야 돼? 이걸 뭐라고 놔야 돼? A라는 문자 있으니까 뭐라고 놔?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뭐라고 놔? K라고 놓을 수도 있고, 나는 B라고 놓을게. 어? B라고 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또 연습해야 돼. 여기서 봐. 이걸 B라고 놓으면, 자, 뭐 해야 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는 거야. 구하지 말고 왼쪽에 뭐를 합성해? F를 합성하는 거지. F를 한번 합성해. 차근차근히 해. F를 한번 합성하면 F의 inverse 십사가 F의 B야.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 또 뭐를 합성해? 또 F를 합성해. 또 F를 합성하면 좌변은 뭐만 남아? 십사만 남지. 그럼 십사는 F에 F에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돼. 그러면 합성함수식을 만드는 게 아니다. 내가 이러면 뭐부터 찾느냐? 이런 게 나오면, 이것도 잘 봐. 이런 게 나오면 F 뭐가 십사가 되는지 그거부터 보는 거야. F 별이 십사가 되는 별부터 찾는 거야. 어허. 그러면 별은 어디 있어야 돼? 별은 내 마음속에 있나요? 별은 어디 있어야 돼? 십사, 여기가 팔이잖아. 여기가 팔이니까 십사는 어디에 있겠어? 어딘가에 십사가 여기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십사잖아. F 별이 십사가 되는 별은 여기에 있는 거야, 별. 이해가 돼, 안 돼? 그러니까 별이 어디에 집어넣어야 돼? 위에다 집어넣어야 돼? 아래에다 집어넣어야 돼?
사,
아래 집어넣어야지. 그러니까 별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계속 별이라고 하자. 삼 별 마이너스 일이 십사가 돼. 맞아, 안 맞아? 그럼 별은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결국 찾는 건 뭘 찾는 것이냐? F의 오가 십사가 된다는 오를 이걸 찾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얘가 뭐면 되는 거야? 얘가. 얘가 뭐면 되는 거야? 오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에프비가 뭐면 되더라? 에프비가 오가 되는 B를 찾는 것이다. 근데 여기가 팔이니까 삼 콤마 팔이니까 오는 어디에 있겠어? 어딘가가 여기에 있을 거 아니야, 오가. 그러니까 에프비가 오가 되는, B가 오가 되는 B는 중요한 건 B는 둘 중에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이,
위에 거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B가 오가 되니까 따라서 B 플러스 A가 오였으니까 오가 오가 되는 거야. 그럼 B는 얼마가 돼야 돼?
영,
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여기가 오니까 B가 여기에 있으면 되는 거지. B가 영일 때 오잖아. 그래서 B가 영이야. 우리가 알고 싶은 B는 영이 돼. 야, 선생님 말하는 로직을 여러분들이 익혀야 돼, 진짜. 어? 이렇게 풀어낸다라는 그 방법이 대로 풀어야 돼. 그대로. 아시겠죠? 여러분들 막 이상하게 막 뇌피셜로 풀면 안 돼. 어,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더 합시다. 사백삼십 번. 응? 갑자기 훅 뛰어버리네. 사백삼십 번. 아, 대박. 이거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공부를 여기까지 공부한 건 어마어마한 건데 이거는 어, 지금 안 할게. 음.
야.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복습.
그래프가, 그래프가 너무 이상하게 나와요.
어? 아, 그, 그치, 이제 푸는 방법이 있는데, 아, 이건 따로 개인적으로 해줄게, 서연아. 어. 지금 여기서 이 문제 설명하잖아. 이러다 멘붕 올 거야. 그래서, 그래서 지금 안 할게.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복습하세요.